매일 말씀.
2023년 8월 30일 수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5장 6절부터 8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말씀은 대속에 대해 말해줍니다. 죄를 범했을 경우 대신 속해주는 일이 있었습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사람이 죄를 범했을 경우 그 죄값을 대신 치르게 하였습니다. 이를 고헬 제도라고 합니다. 대신 값을 치르고 죄를 사해주는 제도입니다. 죄값을 대신 치르고 그를 죄에서 놓여 자유하게 하였습니다. 이때 값을 대신 치르는 자를 기업 물을 자라고 합니다. 그것은 친족 중에서 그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 일을 통해서 위기의 기업이 다시 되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이 기업 물을 자는 대속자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에선 예수님을 대속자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 자기 몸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몸을 주시고 우리 죄를 사하셨습니다. 대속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일을 통해 우리가 악한 세대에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죄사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대속자이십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기업 물을 자이십니다. 우리가 기업 물을 자이신 예수님으로 인해 죄에서 속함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악한 세대에서 건짐을 받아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값주고 산 자들입니다. 우리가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